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형사법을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형사법하고 뭐 별로 우리는 형사법하고 사실 별로 관련 없잖아요. 그렇죠? 다 착한 사람들이니까. 그런데 이해가 안 가는 것이 있죠. 형사법 관계 신문이나 뉴스 방송을 보면 아, 이해가 안 가. 한국서는 뭐 보면 암만 흉악범이라도 징역 30년 또는 그냥 무기징역 사형 이러는데 미국은 뭐 보면 징역 120년, 뭐 어떤 때는 200 몇십 년. 저 양반들이 장난하나 농담하나 죽은 다음에 그럼 어떡하나 이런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사실은 이게 왜 그런가 하면 선고 방식의 차이거든요. 선고 방식이 한국은 동시집행 방식이다 해서 concurrent sentence라고 해요. 동시집행은 뭐냐 하면 죄를 진 범인이 예를 들어서 강도범이다. 강도 살인범이다. 그러면 이 강도가 이 집에 들어와서 강도 살인을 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무기를 구입하겠죠. 그리고 계획을 세우겠고, 그리고 두 사람이서 입을 맞추고 공범이 집을 뜯고 들어옵니다. 들어와서 뭐 칼이나 무슨 무기를 사용해서 협박을 할 테고, 그 다음에 그 협박이 잘 안 통하면 뭐 폭행도 할 거고, 그리고 물건을 훔쳐가지고 나가다가 도망을 가는데, 만약에 그러다가 경찰한테 적발이 됐습니다. 경찰이 서라 서라 하면 이 범인이 너 같으면 서겠냐 그리고 계속 도망갑니다. 도망가서 경찰이 총을 쐈는데 지나가던 상인이 맞았습니다. 이런 경우에 예를 들어본다면 한국은 강도죄입니다. 강도죄. 그리고 이 경찰이 총을 쏘아서 사망한 행인에 대해서는 이 강도는 그냥 도의적적 책임이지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무기 구입, 징역 몇 년, 또 협박 몇 년 이런 걸 안 해요. 이 중에서 제일 큰 범죄만, 강도죄만 징역 20년 이렇게 하니까 형량이 짧게 끝납니다. 그런데 미국은 이것을 개별적으로 하나하나를 다 언도를 합니다. 이런 것을 보고 consecutive sentence라고 그래요. 개별 언도죠. 순차 집행이라고 합니다. 그건 뭔가 하면 무기 구입하는 한 죄 징역 5년, 둘이서 공모한 죄 징역 10년, 둘이서 집에 침입한 죄 징역 7년, 그리고 협박한 죄 징역 3년, 그 다음에 이 폭행한 죄 징역 5년인데 폭행도 여러 차례 했으면 한 대당 3년씩 뭐 3번 그러면 9년, 그 다음에 강도죄 징역 20년. 이리고 달아나는데 경찰관이 서라 서라 했더니 웃기네 웃기네 그리고 그냥 도망갑니다. 경찰관이 정지하라고 하는데 정지하지 않는 것은 명령 불복종입니다. 하나당 한 번당 징역 1년씩 3번 징역 3년. 그 다음에 달아나는데 또 안 서니까 경찰관이 발포했습니다. 총을 쐈는데 지나가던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러면 이게 살인이죠. 사람이 죽었으니까 살인입니다. 누가 살인했는가? 경찰이 쐈다. 경찰은 죄가 없습니다. 이 강도가 없었더라면 경찰이 총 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때 총 맞아 죽은 사람에 대한 살인죄가 이 강도에게 넘어갑니다. 그럼 강도는 나는 지금 뒤에 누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네가 알았든 몰랐든 네 범죄 때문에 생긴 일이야. 이래가지고 각 징역, 살인죄에 대해서 징역 30년, 이걸 다 합하니까 87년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징역 87년을 살아야 됩니다. 이런 경우가 이 미국과 한국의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말하는 그러한 형태의 선고 방식과 미국의 선고 방식이 다른 차이점이죠. 옛날에 한 10년쯤 전에 LA에서 LA의 유학 온 네 사람의 친구지간인데 LA에 있는 어느 모텔에 들어가서 부르면 오는 여자를 불렀습니다. 그 다음에 이 녀석들이 네 녀석이 한꺼번에 같이 윤간을 했습니다. 강간했단 말이죠. 자기들 생각에는 뭐 돈 주면 부르는 길거리 여자니까 뭐 그래도 된다고 생각했는데 이 여자가 나와서 경찰에 신고했고 넷은 다 강간죄로 체포됐습니다. 그런데 보석금이 100만 불이 나왔어요. 보석금이 100만 불이 나왔다는 것은 적어도 징역 10년 정도 이상은 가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겁이 나니까 세 사람은 돈이 없으니까 그냥 살았고 재판 받았는데 한 녀석이 가진 게 돈밖에 없는 아버지한테 연락을 했어요. 아버지가 한국에서 얼른 날라와서 100만 불을 캐시로 보석금을 낸 다음에 그 아이를 데리고 한국으로 도망을 가버렸습니다. 이 도망 못 가고 있던 사람들은 강간죄로 징역 7년씩을 선고받았고 한국으로 도망간 애는 궐석 재판으로 징역 100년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그냥 정신 차려서 한국 도망간 김에 정신 차려서 잘 살면 좋을 텐데, 뭐 좋을 건 없지만 넘어갈 텐데, 이 돈밖에 없는 아버지가 한국으로 혹시 잡으러 올까 봐 겁나서 이 아이를 사망신고를 내고 죽은 사람의 호적을 사다가 별짓들 다 해요. 이 아이를 이름을 바꿨습니다. 그러면 또 정신 차려서 살아야 되는데, 아니 한 번 정신 못 차린 놈이 뭐 안에서 새는 바가지가 또 뭐 이름 달라졌다고 정신 차리나요? 마약하고 가진 짓 하다가 가진 못된 짓 하다가 한국에서 붙잡혔습니다. 한국에서 붙잡혀서 신원조회 해보니까 사망했어요. 정리해보니까 사망은 이 아이가 사망을 안 했고 사망한 사람 호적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재판을 받고 있는 동안에 미국에서 그걸 알았지요. 걔는 미국에서 보석금 내고 도망갔고 미국에서 법원에서 100년 선고를 한 사람이니 한미 형사협정에 의해서 미국으로 보내달라. 청구해서 미국으로 다시 왔습니다. 미국으로 다시 오니까 또 머리에 든 건 없고 돈만 있는 아버지 따라와서 변호사를 여러 명 사가지고 이 아이를 어떻게 해서라도 교도소 안 가게 살려주세요 하려면 진작하지. 그런데 재판을 열심히 한 결과 징역 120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궐석 재판으로 100년 받았고 그 이후에도 죄를 뉘우치지 않고 또 이런저런 범죄를 저질렀으므로 징역 120년. 그러니까 한 십수년 전의 얘기니까 이제 겨우 십수년 살았어요. 아직도 남은 게 100몇 년 남았네요. 이렇게 형량이 좀 미국은 무섭습니다. 장기간 형량이 되고 하나하나에 대해서 언도를 합니다. 한국의 제도와 좀 다른 점은 한국은 강도살인하고 도망가던 범죄자는 경찰이나 누가 막으면 또 범죄를 저지릅니다. 칼로 찌르고 뭐 이왕 나는 틀렸는데 여기 같으면 그거 계속해서 형량이 올라가니까 그렇게 좀 덜합니다. 어떤 것이 좋다 나쁘다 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미국의 형량은 이렇게 한국의 언도 방식과 달라서 형량이 100몇 년 되는 경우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 200년이 넘는 경우도 있고 그런 많은 사람들이 그러다가 교도소에서 죽으면 석방 안 하나요? 아니요. 죽으면 다 면제받는 겁니다. 죽으면 형량이 80년 남았다. 그 다 사면 된 겁니다. 죽는 것으로 끝이에요. 80년 동안 어떤 사람은 80년 동안 교도소에 그냥 놔두나요? 아 이거 뭐 교도소에다 묻나요? 아니요. 그냥 보내요. 이제는 너는 하늘은 못 가겠지만 그래도 어디 공간에 가서 떠돌든 뭐 하든 교도소에서 나가라 하고 석방을 시키죠. 이것이 한국과 미국의 형량의 차이점이고 백몇십 년, 200년 나오는 그런 이유입니다. 신문을 보시다가 저 판사가 미쳤나 보다. 어떻게 200년을 언도해? 그런 부분이 지금은 좀 이제 해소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형사법은 사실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별로 형사법에 관심 없어요. 선량한 시민들이 살기도 바쁜데 뭐 교도소 들락거리는 얘기 더 하나만 합니다. 그 이외에 사실은 한국 사람들이 교도소 가는 이유는 첫째, 그 형사법 위반자, 그리고는 음주운전이죠. 음주운전은요, 어쨌든 없어져야 합니다. <clears throat> 음주운전도 형량이 높은 편입니다, 여러분. 첫 번째 음주운전으로 적발되면 6개월 동안 드라이버 라이센스가 정지됩니다. 그리고 징역 한 3년 내지 5년의 집행유예를 받거든요. 사회봉사 864시간 하고 길거리에서 폼 재고 핑크 카드, 핑크 옷 입고 휴지를 주워야 되는데 <clears throat> 이 차례가 잘 안 와요. 그거는 학교 평생 안 다닌 저 히스패닉 커뮤니티나 흑인 커뮤니티 애들이 하는 거고, 한국 사람들은 그렇게 해서 사회봉사 864시간 나오면 정신병원, 경찰서, 사회봉사기관 이런 데 나가게 되는데 1년 동안 고생하시죠. 음주운전 적발되면 제일 먼저 할 일은요, DMV에다가 내 운전면허증을 지금 suspend 죽이지 말아달라는 청구를 먼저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음주운전 적발되면서 이 사람들이 제일 잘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40일 후에 법원에 나와라 이러면 변호사 사무실을 한 30일쯤 지난 다음에 찾아옵니다. 왜냐하면 일찍 찾아오면 돈 많이 달랄까 봐. 아, 이건 바보짓이에요. 적발되면 빨리 와야 됩니다. 그 이유는 적발된 날로부터, 적발될 때 경찰관이 드라이버 라이센스를 뺏어가거든요. 열흘 이내에 DMV에다가 내 드라이버 라이센스를 정지시키지 말아달라라는 청구를 해야 합니다. 그 열흘 지나가면 그냥 라이센스 죽었거든요. 6개월 동안 죽습니다. 직장 다니고 뭐 교회 가고 이럴 때 다 무면허로 돌아다니는 겁니다. 그러다 만약에 딱지 먹으면 체포됩니다. 그러니까 열흘 이내에 와서 DMV에 신청을 해야 한다 하는 것을 아시고, 그랬다가 일단 suspend를 연기해달라, 재판 끝날 때까지. 그리고 연기해 놓은 상태에서 재판을 받고 나중에 형량을 이제 결정할 때 드라이버 라이센스를 살려주는 조건으로 이만큼 이만큼 봉사를 더 한다든가 벌금을 좀 더 낸다든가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 기회를 놓쳐버리고 지난 다음에 한 20일, 30일 지난 다음에 심지어는 어떤 사람들은 찾아와서 제가요 내일 모레 재판 받으러 가는데요, 같이 가주실 수 있나요? 소풍 가냐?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충분한 시간 여유를 가지고 변호사를 찾아서 상담하셔야 됩니다. 미리 가면 돈 받을까 봐요. 아유, 그놈의 돈이 문제죠. 아니면 국선 변호사를 선임해야 되는데, 네, 모든 게 일찍 일찍 움직여야 됩니다. 그거 하나 조심하시고요. 두 번째, 또 한국 사람들이 교도소 가서 앉아있는 경우 양육비 안 내면 갑니다. 그러니까 이혼하고 양육비 안 내고 뭐 내가 가진 게 없거든요. 그런데 양육비를 안 냈다. 여러분, 이건 체포됩니다. 왜냐하면 아이가 돈벌이 하라고요? 엄마가 벌면 될 거 아닙니까? 너는 누군데? 저는 아빠인데요. 당신이 내야 됩니다. 양육비 내지 않으면 체포된다는 거 꼭 아시고요. 여러분, 어떻게 해서라도 양육비는 내셔야 됩니다. 어떤 사람이 재판을 받는데 직업이 뭡니까? 직업이 없습니다. 거지입니다. 진짜 거지? 다운타운에서 이렇게 종이 덮고 사는 거지? 네, 맞습니다. 그럼 하루에 얼마 벌어? 어느 날은 5불도 벌고 어느 날은 10불도 법니다. 판사 하는 얘기가 앞으로 열심히 일해가지고 많이 벌어야 되겠다. 왜냐하면 양육비 줘야 되거든요. 이래가지고 거지한테도 양육비를 판결합니다. 거지라고 그래가지고 아, 잘 됐다. 왜냐하면 거지는 아이를 낳지 말든가. 아이를 낳는데 아이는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양육비 지금까지 안 내고 잘 다닌 사람들이 있거든. 오늘부터 개과천선해서 돈 열심히 벌어서 양육비 잘 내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교도소 갑니다. 자, 형사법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오늘부터 이제 그 한많은 가정법을 하겠습니다. 가정법은 family law인데요. 가정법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하나 빠지고 지나갔군요. 제가 순서가요. 형사법에 가면은 이제 이 사면을 해줘야 되거든요. 한국은 사면을 우리 자주 보잖아요. 무슨 광복절에도 사면, 또 뭐 부처님 오셨다고 사면, 예수님 지나가셨다고 사면, 대통령 새로 뽑혔다고 사면, 사면도 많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알고 있는 어떤 사람은 무기징역을 받았는데 7년 만에 나온 사람도 봤어요. 얼마나 사면을 자주 받았는지. 그런데 이 나라는 사면권이 주지사한테 있어요. 근데 주지사는 이 사면권을 잘 안 써요. 왜냐하면 사법부에 관여하지 않겠다. 또 걸핏하면 사면하고 그러면 다음번에 표가 안 나옵니다. 저 무슨 주지사가 저렇게 범죄자 편을 드는가. 그래서 표가 많이 깎여요. 그래서 겁나서 못합니다. 그래서 사면권은 대통령한테 있는 것이 아니고 주지사한테 있습니다. 주지사한테 있는데 주지사는 사면권을 별로 안 쓴다. 그러니까 아까처럼 뭐 120년 받은 사람, 제 아버지가 그 돈밖에 없다니까 한국식으로 따진다면 몇백만 불 싸갖고 와서 주지사 갖다 주고 좀 사면해 주세요. 우리 옛날에 이런 거 많이 봤잖아요. 한국도 이제 그런 건 없어요. 그렇게 무지한 나라 아니에요. 한국도 이제 세계 뭐 경제 몇 위 대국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게 아주 안 통해요. 그러니까 처음에 보석금 100만 불 냈을 때 열심히 재판을 받았으면 그렇게까지 많이 안 갔죠. 바보가 도망가는 바람에 누구 잘못인가? 아비 잘못이죠. 자식이 잘못했으면 아비라도 좀 반성을 하고 있어야지. 그래, 내가 가진 게 돈밖에 더 있냐? 어차피 너 줄 건데 도망가자. 아이고, 아버지와 자식이 손 붙잡고 도망갈 때 무슨 심정이었을까요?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예, 가정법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가정법은요. 가정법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뭐냐면 이혼법입니다. 이혼에 관련된 이 모든 절차에 대해서 그 내용에 대해서 기록해 놓은 것이 가정법인데요. 그러면 결국은 이혼이라는 소리거든요. 이 세상에 이혼을 취미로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어쩔 수 없어서 이혼을 합니다. 그런데 이혼을 한번 해보면 싸움 중에서 법원에 가면 싸우러 간 거죠. 민사, 형사, 뭐 이런 저런 뭐 모든 것이 싸움입니다. 그런데 싸움 중에서 제일 지저분하고 힘든 싸움이 가정법 싸움입니다. 왜냐하면 둘이 서로 잘 알고 있거든요. 너무나 잘 알아요. 그래서 서로 안 해야 될 얘기들도 막 합니다. 그러면 또 상대방이 그래, 그렇게 나가자 이거지. 나는 너한테 할 말 없는 줄 아냐? 이러고 막 나오기 시작하면 에고 에고 굉장히 지저분해집니다. 판사도 팔짱 끼고 돌아앉아요. 니네끼리 해결해라. 타협해라. 그래서 가정법은 판결이 잘 안 나옵니다. 최선을 다해서 타협해라. 이렇게 하고 빠지거든요. 절차만 도와주지. 그러면 이혼은 안 하면 될 거 아니냐? 아유, 정답이죠. 이혼이 없다면, 이혼이 없는 세상이라면 가장 좋겠으나 어쩔 수 없어서 이혼을 선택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보면요. 36세 간호사 여자, 그 다음에 42세 남자, 개인 사업. 두 사람이 잘 살아요. 애가 둘이 있어요. 그런데 이 남자가 어느 날 도박에 빠지더니 술 마시고 도박하고 저 신나게 사는 거죠. 그러다가 술 마시고 들어와서 부인이 한마디 하면 그 다음엔 주먹 나가고. 그러니까 부인이 견디다 견디다 변호사 사무실에 왔어요. 저 도저히 더 이상은 못 살겠습니다. 이혼할래요. 아이가 둘인데 아이는 누가 키울 건데요? 제가 키워야죠. 여러분, 가정법은 상당 부분 여자 쪽에 유리합니다. 여자 쪽에 상당히 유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국은 남자 쪽에 유리하고요. 그래서 여자 쪽에, 여성 쪽에 유리한데 아이를 누가 키우겠습니다? 제가 키우겠습니다. 이러면 우리 그냥 시체말로 남자는 아이고 나 죽었다. 그렇지 않아도 여자한테 유리한데 아이까지 부인이 키운다고 그래요. 그러면 남자는 할 말이 없어요. 어떤 철없는 남자가 법원 변호사 사무실에 가서 꼭 그럽니다. 이혼하려고요. 아, 그래요. 근데 말이죠.
아이는 누가 키우죠? 아이는 아무래도 지 어미가 키우는 게 낫겠죠? 그렇군요. 어떻게 타협이 될까요? 아니요. 저는요, 위자료 한 푼도 못 줍니다. 이 돈 다 제가 버는 겁니다. 미리 말씀드리는데 저는 위자료 한 푼도 못 줍니다. 그러면 그냥 가세요. 당신을 도울 길이 없네요. 이게 캘리포니아입니다. 여러분, 자기는 뭐 위자료도 못 준다. 내 돈이다. 아이도 안 키우겠다. 아이고, 큰일 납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 여자가 이혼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제기했는데 한 3개월 있다 다시 왔어요. 아유, 아이 생각하면 도저히 안 되겠어요. 그냥 참을래요. 참고 살아볼래요. 취하해 주세요. 예, 6개월 안에는 언제라도 취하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취하했어요. 잘 생각하셨네요. 취하했습니다. 한 1년쯤 지났는데 또 왔어요. 아, 도저히 안 되겠어요. 이혼 소송 진행해 주세요. 아이고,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나요? 한없이 도박하고 한없이 술 마시고, 아유, 그냥 자꾸 그래요. 폭력도 행사하고 못 살겠습니다. 그러세요. 할 수 없죠. 그래서 이혼을 또 수속을 또 냈네요. 한 5개월쯤 지났는데, 아휴, 암만 생각해도 애한테는 그래도 아빠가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취하할래요. 아이고, 잘 생각했네요. 그러군요. 그래도 있으면 더 좋지요. 그래서 또 취하했어요. 아, 이 여자가 또 1년 있다 또 왔네요. 이런 경우를 변호사 사무실에 단골 손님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뭐라고 그래야 되나요? 또 왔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제가요, 이번에는 취하 안 할 거거든요. 제가 만약에 취하하겠다고 다시 하거든 제발 부탁인데 그냥 제 입을 틀어막아서라도 이거 끝까지 저지먼트를 받아주세요. 그 대신에 부탁드릴 말씀은 상대방을 좀 거지를 만들어줄 수 없나요? 가능하거든요. 아이도 안 키운대. 그동안 뭐 가정도 돌보지 않았고 술 마시고 노래하고 도박하고 그러다가 온 남자, 예, 거지 만듭시다. 그렇게 해서 모든 재산을 다 뺏었고 판결문을 받았고, 그런데 나중에 친정 아버지가 와서 저 정신 못 차린 놈 내가 데리고 와서 사람 만들어줄게 이러고 한국으로 데려갔답니다. 그 잘 됐군요. 2년 있다가 이 여자가 큰 다발, 꽃다발을 가지고 인사하러 왔습니다. 2년 만에 그 남편이 왔는데 진짜 술도 끊고 도박도 끊고 다른 사람이 돼서 왔답니다. 뭐 다른 사람이 될 수밖에 없었겠지요. 뭐 재산도 다 뺏기고 갔는데 무슨 재지로 뭐 놀고 마시겠어요. 어쨌든 2년 후에 돌아왔어요. 그래서 다시 결혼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 이혼 3번 하고 또 결혼한 거죠.
해피엔딩이죠. 그래서 아이, 잘했어요. 진짜 잘했어요. 아주 훌륭한 결정입니다. 이런 적이 하나 있고요. 또 한 번 54세 여자 간호사. 우리 간호사들이 그런 사람들이 많은지 몰라요. 간호사 하는 사람들이 착하다 보니까 봉사정신 높고 그러다 보니까 요놈의 남편들이 정신 못 차린 남편들이 많아요. 간호사 여러분 미안해요. 남자 60세 서울 명문대학교 법과대학 졸업. 두 사람이 간호사는 열심히 주말에도 일하고 밤에도 일하고 남편은 liquor store를 하는데 이 철없는 남편이 도박에 빠졌어요. 낮으로 밤으로 가게는 놔두고 종업원한테 맡기고 도박을 합니다. 그러니 이 가게가 제대로 되겠나요? 제대로 안 되고 힘들어지고 이러는데 살다 살다 결국은 liquor store도 다 도박 자금으로 날라갔고 부인은 하도 고생을 해서 너무나 힘들어해요. 그 주변에서 아, 이혼하세요. 저 남자 정신 차리긴 틀렸어요. 이 부인이 아이고 이 나이에 내가 이혼하면 뭐 하겠어요. 자식들 시집장가도 가야 되는데 나 하나 참으면 되지. 이러고 이게 우리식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참고 참고 견디다가 참고 참고 또 참지 울긴 왜 울어 뭐 이런 식이죠. 그래가지고 참았어요. 계속. 그러다가 그 간호사 부인의 월급까지 차압이 들어왔어요. 도박자금 밀려가지고. 그 부인이 참고 참다가 근무 중에 죽었어요. 이혼은 안 하겠다. 그 근무 중에 아무개 씨의 부인으로 죽었습니다. 그런데 장례식에 이런저런 한국 사람들은 조의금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이 정신 나간 놈이 그 조의금 다 긁어 모아가지고 부인 장례식 마치고 또 도박장으로 갔어요. 그 후편은 몰라요. 뭐 그 후편까지 알고 싶지도 않고요. 뭐 그 후편이 멋있고 뭐 아주 성스럽게 끝날 리는 없잖아요. 거지가 됐든가 도박장에서 도박하다 죽었든가 도박장에서 뭐 좋은 거 잡고 아 드디어 뭐야 장땡 잡았습니다 했다가 심장마비로 죽었거나 그랬겠죠. 그래서 그러면 이 사람은 차라리 이혼을 했더라면 좋았을 거 아니겠어요? 어느 목사님들 모임에 가서 우리 교회에는 이혼한 사람은 못 나오게 해요. 성스럽지 못합니다. 어떤 목사님이 아이 그럴 순 없죠. 요즘 이혼율이 세계 1위인데 무슨 이혼이 엄청난 거라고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제 의견을 물어서 제가 이 두 가지 예를 꼭 들어줘요. 그러면 이혼 안 하고 이혼했다가 오히려 해피엔딩이 된 부부와 이혼을 안 하고 끝까지 끝까지 나 하나 참으면 되지 하고 참다가 죽고 남편은 그 벌은 못 고치고, 어떤 게 좋은 걸까요? 어떤 게 더 성스러운 일일까요? 이제는 세상이 복잡해졌습니다. 이혼이 어쩔 수 없는 마지막 카드일 수 있습니다. 너무 이혼을 배척하지만은 말고, 그렇다고 이혼을 권장해서 해라 해라 이러라는 것도 아닙니다. 이 이혼의 잔을 피할 수만 있다면 아이고 피할 수 있으면 좋지요. 그런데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면 이 길밖에는 길이 없다라고 결정을 했더라면 제대로 해야 됩니다. 제대로 해야 되는 이유는 다시는 이런 거 하지 말아야 되거든요. 이 힘들고 어렵고 피눈물 나는 일을 다시는 하지 말아야 됩니다. 다시 안 하려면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혼을 처음에는 이렇게 저렇게 말리다가 나중에 들어보면 어쩔 수 없군요. 이럴 때는 철저하게 도와줘야 됩니다. 여러분 너무 이혼에 대해서 배척하지 마세요. 그러나 어쩔 수 없는 경우라면 제대로 해야 된다는 거, 모든 것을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혼해달라고 와가지고는 애는 어떡할 건데요. 제가 키워요. 양육비는요. 아유, 줄인간도 안 돼요. 그 위자료는요. 아이고, 돈이 어디 있어요. 그냥 이혼만 해주세요. 대충대충 이러고 넘어가요. 그랬다가 몇 년 있다 다시 찾아옵니다. 위자료도 받아주시고 양육비도 받아주시고, 아유 진작 좀 그렇게 하지 진작. 그러니까 다시는 이렇게 힘든 일 안 하도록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우리 다음 시간부터는 종목별로 나누어서 가정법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